안녕하세요. 미래 리플 자산 연구소입니다. 오늘도 조용히 그러나 의미 있는 흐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뉴욕, 2025년의 공기는 유난히 차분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기 직전 세상이 숨을 고르는 순간처럼 고요했죠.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는 듯 보였지만 금융의 물줄기는 이미 다른 방향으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느리게, 그러나 분명하게. 지난 영상에서 우리는 시대의 전환이 시작되는 장면을 함께 바라보았습니다. 부채의 폭발, 달러 중심 체제의 흔들림, 그리고 디지털 전환이라는 역사적 흐름. 그 한가운데에서 조용히 그러나 지속적으로 등장하는 이름 XRP. 한동안은 눈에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준비되던 변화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변화는 무대 뒤가 아니라 천천히 조명 아래로 걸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한 중심에서 놀랍게도 리플과 XRP가 다시 언급되고 있습니다. 2025년 뉴욕에서 열린 리플 스웰 행사. 이 자리는 이전과는 달랐습니다. 과거처럼 개발자나 커뮤니티 중심의 행사가 아니었죠. 이번에는 수십조, 수백조를 움직일 수 있는 인물들이 모였습니다. 금융시장의 방향을 결정하는 의사결정권자들이 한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조용히 울려 퍼진 단 한 문장. 그러나 그 한 문장이 가진 무게는 시장의 균형을 흔들기 충분했습니다. 수조 달러가 온체인으로 이동하고 있다. 이 말은 트위터의 한 줄도 유튜버의 멘트도 아니었습니다. 그 말을 꺼낸 사람은 전 세계 금융자산 1위 블랙록이었습니다. 그리고 블랙록은 그 문장 뒤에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덧붙였죠. 우리는 준비됐다. 그 순간부터 질문은 바뀌었습니다. 블록체인이 금융의 미래가 될까가 아니라 그 미래가 얼마나 빨리 현실이 될까? 이제 더 이상 가능성을 의심하는 단계가 아닙니다. 미래를 결정하는 주체가 직접 방향을 선언한 순간이었기 때문이죠. 블랙록의 선언은 단순한 발언이 아니었습니다. 블록체인은 미래다라는 문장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준비됐다라는 문장은 미래를 실행할 권한과 자금을 가진 자만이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장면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나스닥의 CEO 아데나 프리드먼. 그녀 역시 같은 무대에 올라 조용하지만 분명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규제가 명확해지는 순간 자본은 한꺼번에 들어올 것이다. 이 한 문장은 향후 시장의 움직임을 예고하는 신호처럼 들렸습니다. 규제가 장벽이던 시대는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규제는 기관의 진입을 허용하는 출입문, 즉 자금 유입의 시동 버튼이 됩니다. 블랙록과 나스닥, 금융의 심장과 자본시장의 문을 쥔 두 존재가 동시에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금융사의 전환점이 도래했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암호화폐를 바라보는 시선이 투기에서 인프라로 바뀌고 있는 순간, 그 서사의 중심에 리플이 포함되어 있었다는 사실 또한 우연일까요? 리플은 이번 행사에서 조용히 그러나 확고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XRP 레저, 리플넷, 그리고 RLUSD라 불리는 스테이블 코인 인프라. 이 세 가지는 개인 투자자들을 위한 기술이 아니었습니다.
은행, 기관, 국가 단위의 결제 시스템을 위한 설계였죠. 속도, 규정 준수, 유동성, 글로벌 결제가 갖춰야 할 핵심 조건들. 리플은 이미 그 조건들을 현실에 맞게 구현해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인프라 구축에 이미 합류한 이름들입니다. 마스터카드, 웹뱅크, 제미니. 과거였다면 절대 한자리에 있을 것 같지 않던 이름들. 하지만 지금 이들은 암호화폐 생태계가 아니라 글로벌 금융 인프라의 중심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왜 지금일까? 왜 이 시점에서 기관들은 리플과 XRP를 주목하기 시작했을까? 정답은 간단합니다. 더 이상 기존 시스템으로는 감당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국가 부채는 한계점을 넘었고 기존 결제망은 시대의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각국은 CBDC, 즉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로의 전환을 서두르고 있지만 결정적인 퍼즐 조각이 하나 비어 있습니다. 바로 서로 다른 CBDC들을 어떤 네트워크로 연결할 것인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는 기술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XRP 레저가 다시 집중 조명을 받게 된 겁니다. XRP 레저는 처음부터 국경 간 결제를 해결하기 위해 설계된 기술입니다. 단순히 빠르다라는 이유 때문이 아닙니다. 금융 시스템이 요구하는 조건들을 충족할 수 있는 구조적 설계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거래 처리 속도, 낮은 비용, 규정 준수 가능성, 확장성, 그리고 기관이 신뢰할 수 있는 인프라. 이 다섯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블록체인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블랙록의 발언이 시장을 뒤흔든 이유는 기술 찬양이 아니라 이제는 움직일 준비가 끝났다라는 신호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덧붙인 문장, 수조 달러가 on-chain으로 이동하고 있다. 이건 미래에 대한 추측이 아니라 이미 내부에서 진행 중인 변화를 설명한 것입니다. 더 의미심장한 건 그들이 어느 체인으로 이동하는지를 직접 언급하지 않았다는 점이죠. 하지만 시장은 알고 있습니다. 기관 자금이 움직이려면 느리고 비싼 체인에 머물 수 없다는 것을. 유동성, 속도, 안정성, 규제 수용성, 이 네 가지를 기준으로 삼는 순간 선택지는 극도로 좁아집니다. 그리고 그 좁은 문 위에 XRP라는 이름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기억해야 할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직 모든 조각이 완성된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리플과 SEC의 소송이 끝나며 큰 장애물 하나는 치워졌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금융 인프라가 전면적으로 움직이기 위해 남은 마지막 관문이 있습니다. 바로 규제 명확화. 기관은 기술이 부족해서 움직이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기관이 기다리는 것은 기술적 성공이 아니라 법적 확실성입니다. 즉, 기술은 준비됐고 참여 의지는 형성됐고 생태계도 갖춰졌습니다.
남은 건 단 하나, 공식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가 켜지는 순간 시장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사람들은 종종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이 정도 준비가 됐다면 왜 아직 XRP는 크게 폭발하지 않았을까? 답은 간단합니다. 기관 자금은 개인 자금처럼 움직이지 않습니다. 개인은 기대, 감정, 공포로 사고팔지만 기관은 구조와 확정된 조건으로 움직입니다. 그들은 바람이 불기 전에 움직이지 않습니다. 바람의 방향이 결정된 뒤 한 번에 움직입니다. 개인 투자자는 차트가 조금만 흔들려도 마음이 들썩입니다. 하지만 기관은 다릅니다. 기관은 조건이 완성된 순간 한 번에 움직입니다. 그래서 개인은 보통 이렇게 말하죠. 어? 왜 갑자기 오르지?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은 시점입니다. 기관은 그 질문이 나오기 전에 움직여 있습니다. 진짜 기회는 시장이 조용할 때 찾아옵니다. 소리가 나기 전에 움직인 사람이 결국 남습니다. XRP가 ETF와 함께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는 순간 서사 자체가 바뀝니다. 지금까지 세상이 XRP를 바라보는 인식은 이랬습니다. 알트코인 중 하나. 하지만 제도권 진입 이후에는 이렇게 바뀔 겁니다. 알트코인 결제 인프라 자산, 글로벌 금융 필수 보유 자산. 이건 단순히 가격이 오르는 문제가 아닙니다. 평가 기준 자체가 재작성되는 변화입니다. 어떤 자산이 있으면 좋은 자산이 아니라 없으면 금융 시스템이 돌아가지 않는 자산이 될 때 그 가치는 시장 감정이 아니라 필요성으로 측정됩니다. 여기서 공급 이야기를 잠깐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XRP는 물량이 너무 많지 않나요? 겉으로 봤을 때는 350억 개라는 숫자가 커 보입니다. 하지만 관점을 바꾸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국제 결제, 무역 정산, CBDC 간 연결, 은행 간 청산, 글로벌 금융 파생 상품의 브리지. 이 규모에 투입될 자산이라면 지금의 공급량은 오히려 적을 수 있습니다. 즉 역할이 확정되는 순간 가격은 투기적 펌핑이 아니라 필요성 기반 상승이라는 구조로 변합니다. 수요가 만들어내는 상승. 이건 멈출 수 없는 상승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XRP의 미래를 이야기할 때 숫자에만 집중하는 건 본질을 놓치는 겁니다. 사람들은 XRP가 500달러 될까요? 1000달러 갈까요? 라고 묻습니다. 하지만 진짜 핵심은 숫자가 아닙니다. 가격은 결과일 뿐입니다. 먼저 바뀌는 건 평가 방식입니다. 기관의 언어는 단순합니다. 이 자산은 어떤 역할을 하는가? 이 역할이 대체 가능한가? 이 역할이 필수인가? 이 질문에 예라는 답이 내려지는 순간 가격은 감정이 아니라 수요로 계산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역사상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강력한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통화 시스템이 다시 쓰이고 금융의 배관이 재설계되는 이 시기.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당신은 이 변화를 뉴스로 보게 될까요? 아니면 미리 알고 준비한 사람으로 기억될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이런 이야기 몇 년째 나오고 있는데 왜 아직 안 움직였나요? 이 질문에는 한 가지 중요한 오해가 담겨 있습니다. XRP가 그동안 못 오른 게 아니라 기관이 들어올 준비가 아직 완성되지 않았던 것뿐입니다. 기관은 개인처럼 가능성에 베팅하지 않습니다. 기관이 움직이기 위한 필수 조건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기술이 실제로 검증됐는가? 둘째, 규제 환경이 명확해졌는가? 셋째, 리스크 없이 대규모 자금 투입이 가능한가? 이 세 가지 중 1번 기술, 2번 규제, 3번 인프라. 과거에는 이 중 하나라도 부족했기 때문에 기관은 아직 들어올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XRP 레저의 속도와 확장성은 이미 검증됐고 SEC 소송 종료로 법적 장벽이 제거됐고 글로벌 파트너십과 CBDC 연결 구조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즉, 기관이 들어오기 위한 3단계 중 2.7단계까지 도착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용합니다. 왜냐하면 폭발 직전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지금 이 순간 SEC가 XRP 현물 ETF의 조건부 승인만 내줘도 시장은 이렇게 바뀔 겁니다. 개인 투자자 올라가네? 기관 계획 실행하자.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인은 소문을 듣고 들어가지만 기관은 조건이 완성된 뒤 들어옵니다. 즉, 개인이 가격을 만들고 기관이 바닥을 만듭니다. 그래서 진짜 기회는 지금 같은 정적의 순간입니다. 이건 멈춘 것이 아니라 폭발 전의 숨 고르기입니다. 역사를 보면 항상 똑같았습니다. 금본위제 붕괴, 브레튼우즈 체제 출범, 인터넷 금융 도입, 비트코인 ETF 승인. 처음엔 조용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조차 없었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당연한 흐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뒤늦게 들어온 사람들은 늘 똑같이 말했습니다. 그때 살걸. XRP의 흐름도 지금 그 단계입니다. 다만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돈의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건 단순한 자산 가격의 변화가 아니라 금융 시스템의 판을 다시 짜는 과정입니다. 따라서 XRP는 단순한 투자 종목이 아니라 자리 선점의 문제입니다. 자리를 잡는 사람과 자리 없는 사람의 차이는 몇 달, 몇 년 뒤 엄청난 격차를 만들어냅니다. 이런 변곡기에는 다음 질문만 남습니다. 나는 언제 움직일 것인가? 지금 시장이 조용하다고 해서 아무 일도 없는 건 아닙니다. 진짜 큰 변화는 항상 겉에서 먼저 보이지 않습니다. 표면이 잠잠할 때 물 밑에서는 이미 방향이 바뀌고 있습니다. 최근 몇 달간 조용히 나타난 변화들을 보면 기관이 이미 움직임을 시작했다는 신호들이 보입니다. 첫째, 언어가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암호화폐를 두고 위험하다, 투기다, 규제 대상이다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표현이 달라졌습니다. 디지털 자산, on-chain 유동성, 토큰화 인프라, 차세대 금융 표준. 언어가 바뀌면 인식이 바뀌고 인식이 바뀌면 자금이 따라옵니다. 둘째, 정치권의 태도가 바뀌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암호화폐를 무시했지만 이제는 선거 공약과 정책 논의의 분야가 됐습니다. 한 국가의 금융체계를 다루는 영역으로 올라온 것입니다. 정치가 관심을 가진다는 건 단순 유행이 아니라 제도권 편입 준비 단계에 왔다는 뜻입니다.
셋째, 금융기관 내부 테스트가 이미 시작됐다는 정황이 여러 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공식 발표 전에는 절대 대놓고 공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파트너사 확장, 파일럿 프로그램 언급, 내부 인력 이동 등을 보면 이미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를 논의하는 단계입니다. 넷째, 토큰화 시장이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부동산, 채권, 주식, 미술품, 심지어 원자재까지 on-chain 자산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토큰화가 본격화되면 그 자산들을 서로 연결하고 이동시키는 브리지 네트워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선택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후보 중 하나가 XRP입니다. 즉, 지금 상황은 큰 자금이 들어오기 전에 만드는 길 닦기 단계입니다. 아직 대형 기관이 공식적으로 우리는 XRP를 대량 매수하겠다라고 말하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규제 명확화가 100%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관은 규정에 따라 움직입니다. 준비는 다 해놓고 마지막 사인만 기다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아주 희귀한 구간에 서 있습니다. 기관이 들어가기 전에 그들이 들어올 이유를 이미 알고 있는 사람만 존재하는 구간. 이 구간은 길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에게만 시스템이 보상합니다. 지금 이걸 듣는 여러분은 이미 일반 투자자보다 한 발 앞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문이 커졌을 때 관심을 갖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는 조용한 준비 속에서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묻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몇 년째 나오고 있는데 왜 아직 움직이지 않았나요? 이 질문에는 중요한 오해가 담겨 있습니다. XRP가 오르지 않은 것이 아니라 기관이 움직일 조건이 아직 완전히 갖춰지지 않았던 것뿐입니다. 기관의 자금은 개인처럼 감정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이 시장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째, 기술이 실제로 검증됐는가? 둘째, 규제 환경이 명확해졌는가? 셋째, 리스크 없이 대규모 자금 투입이 가능한가? 과거에는 이 중 하나라도 부족했기 때문에 기관이 들어올 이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XRP 레저의 속도와 확장성은 이미 실제 금융 환경에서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SEC 소송 종료로 법적 불확실성이라는 가장 큰 벽도 사라졌습니다. CBDC 연동, on-chain 결제 인프라, 글로벌 파트너십까지 준비되며 생태계는 틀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즉, 기관이 진입하기 위한 3단계 중 마지막 문 앞까지 도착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조용합니다. 폭발 직전에는 언제나 고요가 먼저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만약 내일 단 한 줄의 뉴스만 나온다고 가정해 봅시다. SEC XRP 현물 ETF 조건부 승인. 시장은 즉시 달라질 겁니다. 개인은 오르네? 라고 말하는 순간 이미 늦습니다. 기관은 그 문장이 나오기 전부터 움직였기 때문입니다. 기억해야 할 사실은 하나입니다.
개인은 소문에 반응하고 기관은 확신의 순간에 움직입니다. 그래서 진짜 기회는 소리가 들리기 전 지금 같은 정적의 순간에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조용합니다. 하지만 조용하다는 이유로 아무 일도 없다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표면이 고요할 때 오히려 물밑에서는 방향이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금융 역사에서 흔히 볼 수 없는 순간에 서 있습니다. 통화 시스템이 다시 설계되고 자산의 언어가 달라지고 돈이 흐르는 길 자체가 재정의되는 변화의 초입, 이 격변의 흐름 한가운데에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만 남기면 됩니다. 나는 이 변화를 뒤늦게 뉴스로 보게 될까? 아니면 미리 알고 준비한 사람으로 남게 될까? 부는 소리가 난 뒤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부는 소리가 나기 전에 다가옵니다. XRP를 둘러싼 이 정적은 멈춤이 아니라 폭발 직전의 숨 고르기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선택은 우리 각자의 몫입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몇 년 뒤 완전히 다른 현실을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 깊이 있는 시선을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미래 리플 자산 연구소였습니다. 흐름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 흐름을 볼지 놓칠지는 이제 당신의 시간입니다.
차트 빨간 날에도 난 XRP 손 안 놔. 사람들은 비웃었지. 그걸 왜 아직도 사? 근데 나는 다르지. 세상이 모를 때 미리 알지. 리플의 길이 열리면 게임은 완전 바뀔 테니. 매달 모아온 XRP 작아 보여도 쌓이면 힘. 흔들릴 때일수록 난 더 꽉 쥐고 말했지. 우린 XRP hold it tight. 언젠가 빛날 날 올 거야. 은행과 결제 흐름 위에 XRP는 행겨질 때 우린 XRP 믿음 inside. 초록불 켜지는 그 순간 모두가 놀라 묻겠지. 어떻게 알았어? We believed in XRP. 뉴스 하나에 출렁대도 XRP는 다른 스토리. 송금 시장 뒤집을 때 전 세계가 보게 되겠지.
SEC도 지나간 얘기, 이젠 길이 점점 맑아지니. ETF 제도권 진입, 판도 자체가 바뀌지. 하락장에도 외치지. 난 더 몰래 XRP. 부자가 되는 사람은 끝까지 남아있는 사람이지. 우린 XRP, hold it tight. 언젠가 빛날 날 올 거야. 은행과 결제 흐름 위에 XRP 이름 새겨질 때, 우린 XRP 믿음 inside. 초록불 켜지는 그 순간 모두가 놀라 묻겠지. 어떻게 알았어? We believed in XRP. 처음엔 다들 비웃어. 나중엔 따라 붙겠지. 그래도 괜찮아, 우린 일찍 탄 사람들인걸. 달러, 유로, 엔까지 국경 넘어 흐를 때 입 모아 외치자 이름 위. XRP changes the game. 우린 XRP, hold it tight. 이젠 준비 끝난 느낌. 세계가 움직일 때마다 XRP가 중심 될 거야. 우린 XRP 미래 inside. 곧 다들 알게 될 거야. 그날이 오면 말하자, 조용히 웃으며. We got rich with XRP.